자, 먼저 요거 빨리 하고 안내사항 전달할게. 제일 빠른 거 10번부터. 자, 그러면은 제일 빠른 거 정적분 개기실 2회차 A 10번 에서 10번. 10번 어디다 여기다. 자, 질문하신 거 이거 맞아요? 10번. 이거 하면 되지. 지금 희경 진도 어디쯤 나가지? 미적 진도? 이제 미분 끝났어? 이제 적분 들어가? 반마다 다르면 자기 반 걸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좀 편하게 얘기해줘. 그럼 미분 끝난 걸 정도로. 시험 범위는 끝까지 다 나가신대? 어, 그래? 특별한 거 얘기 없으셨고. 혹시 로피탈 정리 알려줬어? 혹시 그냥 갑자기 그런 거 들어본 적 없어? 아, 그럼 됐어. 동규는 확실하게 적분 하나도 안 들어가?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 일단은 쌤은 최대한 이 앞쪽에서 우리가 6월 첫째 주 정도까지는 적분 쪽에 좀 힘 실어서 하고 그 뒤로 가서 이제 미분 좀 할 테니까 너네 그 확통 공부할 때 있지 두 분은 그때 필요 상황에 따라서 쌤이 계획을 좀 짜서 미분을 앞에를 좀 먼저 공부를 시키던가 그걸 좀 방향을 잡을게. 알겠지? 결과적으로 어쨌든 뭐 범위가 적다 많다를 떠나서 적분이 안 들어간다는 것은 정시 준비하려고 하고 하는 최저 준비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는 그냥 무조건 마이너스거든. 시험 문제도 어쨌든 지난 중간에 비해서 내용상 어렵지만 어쨌든 거기에 맞춰서 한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문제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그 틀 안에선 잘 봐야 되니까 준비할 거고. 혜성은 지금 진도를 어디 나가고 계십니까? 그냥 최근에 귀에서 들어봤던 얘기라도 한번 해보셔요. 적분 들어갔어요? 미분 끝났어요?
알아올게.
알아와야 돼요?
내일 알아올게.
어? 알았어요. 자, 10번 가볼게. 지금 얘는 절대값이 있는 문제거든요. 오, 뭐야. 화면이 안 떴어. 절대값이 있는 문제라서 절대값을 일단 우리가 먼저 뭐랄까 제거해줘야 돼. 절대값이 있는 상태에서 정적분은 수투에서도 우리가 해본 적이 없어. 그러면은 중요한 건 이거야. 우리가 요 녀석을 뭐 fx라고 편하게 칭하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을 gx라고 편하게 칭하면 결국엔 절대값 안에를 뭐가 되도록 해주는, 이 안에 식의 값이 0이 되도록 해주는, 그 말은 즉슨 fx랑 누구랑 gx랑 뭐 하면 돼?
같으면 되지? 얘네들이 같아지는 그 순간을 찾아야 돼. 이거는 방정식을 풀면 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서 요 절대값에서의 이제 부호 결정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루트 x 플러스 3x, x 플러스 3, 요 녀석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3,0을 시작점으로 해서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지. 자, 그 다음 이때 y는 2는 한 요 정도 그리시면 되죠. 됐지? 그럼 당연히 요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니까, 그쵸? 그래서 루트의 x 플러스 3이 2니까 제곱하면은 x 플러스 3은 4니까 x는 얼마? 1 나올 거야. 그래서 요 지점에 x는 1인 거야. 그래서 1을 경계로 해서 1의 왼편과 오른편에서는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부호가 어떻게 결정되느냐? 그걸 찾으면 되지. 자, 한 지금 마이너스 2부터 6까지거든요. 일단 범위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1에서 한번 끊고, 1에서 어디까지? 6에서 한번 끊고, 절대값 dx 식 안 쓸게. 이렇게만 써놓을게. 일단 이건 정적분의 성질 쓴 거지. 자, 그럼 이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과 얘기할 것은, 얘들아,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서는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 그 얘기를 해야 돼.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작은 것 빼기 큰 거지. 그러니까 이건 음수지. 자, 여기서는 큰 것 빼기 작은 거지. 그러니까 여기는 양수지. 됐죠? 그럼 절대값 이제 풀어버리셔요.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루트의 x 플러스 3 빼기 2의 dx 하시고, 플러스니까 절대값 없이 그냥 쓰세요. 루트 x 플러스 3 빼기 2의 dx. 자, 계산을 하면 되는데 뭐 계산상의 문제면 이어서 도와드리고, 괜찮으면 여기서 멈추고. 자, 질문한 사람 요거 어떤지? 누구 질문? 괜찮아? 넘어간다. 여기서 멈춰. 자, 그 다음 이제 회차로 갈게.